박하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결혼하고 엄마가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사 년간 배역을 거절당한 기간이었다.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이줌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천십칠 년 류수영과 결혼하고 같은 해 팔월 딸을 낳은 후 거의 화면에서 사라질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년 동안 감독들에게 거절당했어요. 미혼 배우들과만 작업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녀는 실망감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는 동이와 하이킥에서의 역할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재능을 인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캐스팅 목록에서 자신의 이름이 맨 아래로 밀려난 것에 대한 가슴 아픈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제가 가장 슬프고 실망스러운 것은 그 감독들이 저보다 나이가 많고 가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보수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기간은 그녀의 경력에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여배우로서의 그녀의 가치에 의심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또 다른 슬픔은 엄마가 되는 동안 그녀가 겪는 심리적 압박과 외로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코리아 헤럴드와의 인터뷰에서 그녀는 연예계에서 엄마로서 겪는 힘든 현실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임신했을 때는 캐스팅이 거의 없었어요. 출산 후에는 세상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일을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수입이 전혀 없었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다. 그녀는 딸을 돌보고 모유 수유를 하고 늦게까지 깨어있는 시간을 즐거웠지만 직장에 복귀할 수 없어서 우울했다고 표현했습니다. 촬영장에서 바쁜 일상에 익숙한 그녀는 경력을 잠시 멈추면서 방향 감각을 잃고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또한 박하선은 여성의 역할에 대한 사회적 편견에 직면했을 때 침묵의 슬픔을 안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Same Bed, Different Dreams 두 에피소드에서 그녀는 외모와 수줍은 성격 때문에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밝혔는데, 이 경험은 그녀의 경력 초기에 그녀의 자신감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저는 제가 예쁘지도 않고 성공할 만큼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곤 했어요 라고 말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예계에서 겪었던 괴롭힘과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여전히 그녀에게 정신적 상처로 남아있다. 마지막으로 딸이 앞으로 겪을 어려움을 목격하면서 느끼는 무력감도 슬픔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영화 퍼스트 차일드와의 인터뷰에서 그녀는 딸이 특히 결혼과 모성을 중심으로 사회적 압박에 직면할까봐 걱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지 않기로 선택하는 걸 알고 있는데 저는 그게 현명한 결정이라고 생각해요. 아이를 낳는 건 고통스러운 과정이고 제 딸이 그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다. 이러한 슬픔은 사랑에서 비롯되었지만 사회적 변화에 대한 그녀의 민감성과 자신이 겪은 고난으로부터 자녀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녀의 열망을 반영합니다. 박하선의 경력은 큰 성공과 기억에 남는 실패를 모두 겪은 롤러코스터를 탄 것과 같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이일 한국 서울에서 태어난 그녀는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으며 어릴 때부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보였습니다. 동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를 졸업한 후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사랑은 기적이 필요해에 출연하며 데뷔했다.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이 역할은 작았지만 그녀의 관심을 끌었고 미래 프로젝트에 대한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초창기에는 캐피탈 스캔들 이천칠, 왕과 나 이천칠, 우연의 커플 이천구에서 주로 조연을 맡았으며 주연을 맡기에는 너무 어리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전환점은 이천십 년 에이엠비씨 사극 동이에서 인현왕후 역을 맡으면서 찾아왔는데 이 드라마는 아시아 전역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 마이 드라마 리스트에 따르면 이 역할로 그녀는 애급 스타로 발돋움했고 이천십 년 에이엠비 연기대상에서 최우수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 이천십일 이천십이에서 교사 역을 맡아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고 이 코미디 역할로 이천십일 년 엠비씨 연예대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러한 역할들은 그녀의 재능을 확고히 했을 뿐만 아니라 드라마와 코미디를 오가며 활동하는 다재다능한 여배우라는 그녀를 확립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영화 마지막 꽃 이천십일, 이천십일, 이천십이 등의 출연과 티비 시리즈 이천십삼, 쓰리 데이즈, 이천십사, 이천십육 등에 출연했다. 에이시안 위키에 따르면 그녀가 류수영과 함께 출연한 Two Weeks에서의 역할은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의 로맨틱한 관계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결혼 후 그녀는 출산지원센터 이천이십, 아니 고마워요 이천이십 이공이, 베일 이천이십일로 강력하게 복귀하여 이천이십일 년 백상예술대상 여우조연상, 이천이십일 년 서울드라마 어워즈 여우주연상을 비롯한 여러 상을 수상했습니다.
박하선은 연기 활동 외에도 유명한 엠씨와 디제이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조선에 따르면 그녀는 현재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에서 박하선의 시네타운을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제티비씨 출국 캠프 엠씨를 맡을 예정이다. 글루위 글루웨에 따르면 그녀는 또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여 이천이십이 년 울진과 삼척 산불 피해자들에게 일억 원을 기부했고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자들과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에도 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경력은 실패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결혼 후 사 년 동안이나 역할을 거절당한 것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케이비아이 줌에 따르면 그녀는 더 이상 업계에서 자신의 자리가 없다고 느껴져 연기를 포기할까 생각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실패작은 영화 음치클리닉 이천십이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대했던 흥행 성공을 거두지 못했으며 나무 위키에 따르면 수익은 약 백이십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이 실패로 인해 그녀는 프로젝트를 선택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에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박하선을 울게 만드는 순간은 그녀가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이천이십일 년작 동상이몽두에서 그녀는 역할을 거절당했던 날들을 눈물 흘리며 회상하며 무력감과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다. 또 다른 사례로 이천이십이 년 코리아 헤럴드에서 그녀는 엄마로서의 힘든 일, 특히 십오 개월 동안 모유 수유를 하면서 자신을 위한 시간조차 없었던 일을 회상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눈물은 고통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연기에 대한 그녀의 인내와 열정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박하선은 끊임없이 자신을 향상시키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열망을 가진 여성입니다. 그녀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한국 연예계에서 기혼 여배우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것입니다. 케이비아이 줌에 따르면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젊은 여배우들이 가족을 꾸린 후에도 경력을 포기하지 않도록 격려했습니다. 사 년간의 공백 이후 Birth Care Center와 The Veil이 강력하게 돌아온 것은 이러한 노력의 증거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쏨피 인터뷰에서 결혼과 모성이 커리어의 끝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추구한 또 다른 업적은 극적인 역할과 코미디적인 역할을 모두 맡을 수 있는 다재다능한 여배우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The Famous People에 따르면 그녀는 동의 이후 많은 유사한 역할을 거절하고 새로운 장르에 도전했는데, 예를 들어 자정경찰 이천십칠과 오후정예 이천구십구 등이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평론가와 관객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에이엠비 연기대상에서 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모범적인 어머니이자 아내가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포츠 조선과의 인터뷰에서 그녀는 딸과 함께 학교를 다니는 것부터 과외 활동에 참여하는 것까지 항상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딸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는 모습은 종종 그녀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등장하는데, 이는 그녀가 매우 자랑스러워하는 성과입니다. 또한 그녀는 류수영의 커리어를 응원하며 그와 함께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요리 프로그램 편스토랑에서 그를 서포트하기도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박하선은 친절함의 유산을 남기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적극적인 자선가로 재난 피해자부터 장애인까지 다양한 단체에 기부를 해왔습니다. 글루이의 말에 따르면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자신들의 명성을 활용해 지역 사회를 돕는 유명인 커플의 롤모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코리아 헤럴드에 제 딸이 자라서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목표는 쉽지 않았지만 그녀가 모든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한 불길이 되었습니다. 박하선과 류수영의 사랑과 결혼은 아름다운 이야기지만 어려움도 없는 것은 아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삼 년 영화 투 위크스에서 만났고 복잡한 관계를 맺고 있는 커플 역을 맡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숨피에 따르면 박하선은 처음에는 류수영에게 별로 인상을 받지 못했는데, 특히 그가 승무원 파티에서 술을 마신 후 수다스러워지고 영어로 말하려고 했을 때 더욱 그랬다. 그녀는 저는 그 사람과 엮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회상하며 청중석에서 웃음을 자아냈다. 하지만 그의 진심과 유머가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사 년부터 교제를 시작했으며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이일 서울 메이필드 호텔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려 결혼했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딸이 태어나면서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동상이몽두에서 그녀는 결혼 초기에 자주 다투었다고 밝혔는데, 특히 임신했을 때 그랬다고 합니다. 호르몬이 바뀌면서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한 번은 집에서 도망쳐 나와서 심지어 남편 몰래 유럽 여행까지 갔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다. 그녀는 류수, 그녀는 류수,